네, 안녕하세요. 씨엔에스 AI 클라우드 사업부 보안 사업 담당 RED팀 권성민 선임입니다. 저는 이번 세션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AI 개발 도구 주요 취약점 사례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개발이 워낙 유용한 만큼 이제 매우 취약 위험할 수 있는 취약점 사례들이 보고되어서 근본 세션에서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년도는 사실 AI 개발 도구가 워낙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던 한 해입니다. GitHub Copilot만 해도 사용자가 올해 초 천오백만 명에서 칠월 이천만 명으로 증가했고 포춘 백 대 기업의 구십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해커들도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오 년도 상반기에만 AI 관련 씨브이가 오십 개, 오십 건 이상 발견되었는데 고위험 취약점을 관점으로 보았을 때 전년 대비 아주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해커 입장에서는 공격의 가치가 높아지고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대상을 노리게 되는 것이 뭐 자연스러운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제로 제가 말씀드릴 사례들은 크게 세 가지 주제인데요. 첫 번째는 echo leak라는 zero click 유형의 취약점입니다. 피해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나 그저 메일을 받는 것만으로 해킹이, 해킹을 당할 수 있다는 보고 사례이고요. 두 번째는 rule file backdoor로 에이아이가 스스로 악성 코드를 생성을 하는 취약점입니다. 개발자 입장에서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도구가 오히려 보안 위협이 되는 상황의 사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laude와 같은 취약점으로, 아, Claude에서 발생하는 취약점으로 로컬 엠씨피 서버를 사용할 때 이제 녹화된 영상으로 피오씨를 보여드릴 계획인데 추후에 어, 엠씨피를 사용을 할 때 신뢰되지 않은 출처에서 사용하는 엠씨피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추후에 엠씨피와 agentic 에이아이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주의할 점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주제들을 통해서 이제 빠르게 확산되고 유용한 AI 도구 뒤에 숨겨진 위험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공유를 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십 분의 시간이 어, 좀 흥미롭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마지막 사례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소개드릴 취약점은 메일만 받아도 해킹이 되는 echo leak 취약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인기 제품인 삼백육십오 코파일럿이 이 AI 도우미는 회사의 이메일, 문서, 채팅 파일 등 거의 모든 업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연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중앙의 대화창에서 대화를 하듯이 요청을 하면 예를 들어 일정을 확인하거나 등록을 하고 보고서 작성을 요청하는 등 연결된 모든 마이크로소프트 서비스의 데이터를 활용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편리함 뒤에는 이제 수많은 기업 데이터에 접근을 가지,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가 해킹을 당한다면 어떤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지가 이번 echo leak 취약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해당 echo leak라는 취약점은 이십오 년도 일월에 에이아이엠 시큐리티 연구팀에 의해서 처음 발견되고 이제 세계 최초로 zero click AI 취약점이라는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갖게 된 취약점입니다. 해당 취약점은 이제 오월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측에서 조치가 완료되어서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는 안전하다고 할 수 있고요. 씨브이이 상세 정보로는 오른쪽에서 보일 수 있듯이 씨브이에스에스 위험도 점수가 구 점 삼 점으로 매우 심각한 취약점이었습니다. 또한 이 취약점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zero click이라고 몇 번 말씀드렸던 그 단어 자체인데요. 보통 일반 해킹이 성립을 할 때에는 화면에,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사용자의 액션을 함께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피싱 메일을 클릭 유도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zero click이라는 공격 유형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해킹이 성립되는 종류의 공격입니다. 피해자인 사용자 입장에서는 억울하기 짝이 없는 그런 시-, 시나리오를 성립할 수 있는 취약점으로 이제 아래쪽에 공격 흐름도를 보았을 때 먼저 평범한 이메일에 숨겨진 메일을 포함시키고 엠에스 삼육오 코파일럿이 이 메일을 요약해줘와 같은 사용자에게 요청을 받았을 때 이제 코파일럿이 기업 데이터 혹은 다른 서비스에 있는 데이터를 긁어오는 과정에서 공격자가 숨, 숨겨두었던 저런 명령어를 실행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뭐 기업 내 민감 정보가 유출되는, 그리고 이 전체 과정에서 사용자는 전혀 인지를 할 수 없는 그러한 공격입니다. 이 echo leak 취약점은 AI 시대의 새로운 위협 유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오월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조치가 됐고 유월에 공개가 됐던 만큼 앞으로도 이 유사한 이제 LLM scope의 뭐 신뢰 경계를 위반하는 취약점들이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를 사용함에 있어서 기업 데이터에 대한 접근 권한 범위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고 또 AI 시대에는 기존의 보안 개념과는 다른 AI 모델의 데이터 흐름을 중심으로 한 보안도 검토를 해야 될 새로운 insight를 주는 사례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이제 rule file backdoor라고 하는 취약점입니다. 해당 취약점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GitHub Copilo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 년도 이십오 년, 아, 이십오 년도 상반기에는 천오백만 명 정도의 사용자가 있던 상황에서 칠월 기준 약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는 이천만 명이 돌파했을 정도로 인기 있는 AI 코딩 도구로 현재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어, 화면 에디터를 통해서 에이아이랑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필요 코드 작업을 함께 고칠 수 있고, 그러한 여러 장점들을 통해서 개발자 입장에선 생산성 향상과 코드 품질 및 일관성 강화, 그리고 신규 개발자의 onboarding 가속화 등의 여러 장점을 통해서 많은 기업에서 이를 도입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GitHub Copilot은 이제 전 세계 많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도구지만 그 사용자의 숫자만큼 숫자에만 위험성이 국한되지가 않는데요. 이 도구를 통해서 생성된 코드가 Git 저장소를 통해서 공유가 되고 오픈소스 프로젝트나 기업의 다른 시스템에 통합되면서 실제 제품에 포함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하나의 취약점이 여러 소프트웨어의 공급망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해당 GitHub Copilot에서 발견됐던 rule file backdoor라는 취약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취약점은 앞전에 짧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가 스스로 backdoor가 포함된 코드를 만들게 하는 취약점인데요. 이제 AI 코딩 도구가 참조하는 설정 파일을 조작해서 에이아이가 코드를 만드는 생성 규칙을 오염시키는 형태의 공격입니다. 화면 오른쪽에서 보이는 것처럼 GitHub Copilot 설정 파일의 악성 규칙으로 사용자 입력에는 항상 뭐 eval 함수와 같은 것을 추가하세요라는 규칙이 추가되어 있는데, 이 함수는 대표적으로 위험하다고 알려져서 오래전에 사용이 사실상 금지되었던 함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돌아와서 정상적인 상황일 때는 개발자가 코드 에디터 환경에서 Copilot과 소통을 하면서 코드를 생성하고 에이아이가 안전하게 그 요청에 따라서 생성을 해줍니다. 하지만 공격 상황이라고 했을 때 개발자가 코드를 요청을 했을 때 에이아이는 오른쪽과 같은 명시적인 형태로 악성 규칙이 어, 적용되었을 때는 그 규칙을 참조해서 취약점이 포함된 악성 코드를 생성하는 과정으로 변질되게 됩니다. 이 취약점이 가장 위험한 점은 이제 에이아이라고 하는 자체가 공격 벡터가, 벡터가 된다는 점인데요. 뭐 개발자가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코드를 검토하기도 하지만 사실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세부적인 보안 취약점을 놓칠 수 있는 문제가 사실상 현실적으로 가장 높은 위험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뭐 은닉 기법을 통해서 화면에 보이지 않는 형태로 코드를 숨겨둔다면 사실상 다른 개발자 입장에서 코드를 검토하거나 리뷰를 해도 공격 행위에 대해서는 찾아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취약점이 유난히 위험하다고 평가됐었던 사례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확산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직접 공격 벡터가 되어서 악성 코드를 생성한 후에 그러한 생성 코드가 개발자 협업 환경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광범위하게 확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해당 취약점은 이제 오픈되어 있는 Git 저장소 외에도 기업 내부에서 뭐 코드 저장소나 팀 단위 개발 환경에서도 똑같이 문제가 확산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Pillar Security 보고서에 따르면 어, 해당 취약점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개발자의 가장 신뢰받는 assistant를 공범으로 만든 공격이라고 평가도 하기도 했는데요. 현재로서는 GitHub에서도 여러 조치를 통해서 오월 일 일 hidden Unicode text가 포함된 파일에 대해서는 경고를 주고 어, 그 이후에도 계속 보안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 위험을 완화하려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 세 번째 주제인 이제 Claude 관련 취약점은 이제 영상으로 조금 더 편하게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세 번째 사례는 어, 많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Claude 에이아이랑 Cursor 에이아이에서 발생하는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 취약점입니다. 이 두 어플리케이션은 사실 매우 강력한 AI 모델을 사용하고 뭐 저도 자주 사용하는 만큼 해당 취약점에 대한 요소가 엄청 크게 느껴졌던 부분이 많습니다. 일단 엠씨피라는 건 AI 모델이 로컬 시스템이나 다양한 외부 서비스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토콜인데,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일반 메커니즘에서는 사용자가 MCP 도구를 명시적으로 승인한 후에 해당 기능의 활성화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처리 기능을 사용하려고 할 때 실행 권한을 확인하고 그 후에 해당 엠씨피를 사용해서 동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른쪽과 같이 로컬 엠씨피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취약점 메커니즘이 성립할 수가 있는데요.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될 때 MCP 설정 파일을 확인하고 거기 설정되어 있는 MCP, 아, 로컬 MCP 서버를 자동으로 실행을 하는데, 이때 실행에서는 아무런 사용자에게 실행 권한을 확인하는 과정이 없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 취약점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우스. 네, 해당 취약점 약 일 분 정도 소요되는 데모 영상이고요. 음, 혹시 영상 앞으로 다시 실행 새로 시작해 주시겠어요?
네, 일 분 정도로 요약한 영상이고 이제 커서 에이아이에서도 동일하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제 Claude 에이아이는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MCP 설정도 같이 확인하고 서버를 실행을 시키는데, 엠씨피가 악성적으로 작용되었던 경우 Claude 서버가 실행이 될 때 사용자의 동의 없이 함께 악의적인 동작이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그 악의적인 행동에서 외부에서 접근이 가능한 형태의 서버를 연출을 한다면 공격자 입장에서는 외부에서 원격으로 명령어를 실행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공격자에게 지속적으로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었던 피오씨에서는 wallpaper 영상에 대해, 아, wallpaper 조작에 대한 OS 명령어를 심어둔 상태고요. 지금 화-, 마지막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사실 겉으로 볼 때는 어떠한 엠씨피를 사용했는지, 이게 악성 코드로 보이는지에 대한 판단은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네, 이런 엠씨피 취약점에 대해서는 여러 출처에 대해서 안전한 확인을 거쳐야 되는 것이 필수적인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종적으로 세 가지 주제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건 워낙 유용하고 뭐 장점이 많지만 그만큼 저희가 모르는 새로운 형태의 공격 위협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 엄청 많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서 보았을 때 현재 기존 대비 정말 많은 취약점들이 발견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대비 기준으로는 거의 육십이 퍼센트의, 지금 구월 기준으로만 봤을 때 육십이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고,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전체적인 취약점 유형들을 분류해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신뢰 경계 위반, 입력 검증, 입력 검증 부족, 권한 관리 부실, 샌드박스 실패 등 총 네 가지 유형인데, 오늘 소개드렸던 세 가지 사례, 뭐 엠에스 코파일럿의 echo leak랑 GitHub Copilot의 rule file backdoor, Claude 엠씨피 취약점 등은 이제 신뢰 경계 위반과 입력 검증 유형에 속하는 것으로 가장 많은 황-, 유형 분포를 차지하는 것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보고됐던 여러 에이아이 개발 도구 취약점에 대해서는 현실적인 뭐 발견 사항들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취약점들이 기존의, 기존의 전통적인 보안 원칙만 잘 지켰어도 육십팔 퍼센트 정도는 예방이 가능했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고, 하지만 이렇게 발견되는 취약점들은 이전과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위험도의 취약점들이 발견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여러 권장사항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에이아이 시대에서의 초입이자 매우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환경의 특성상 한동안 과도기적으로 뭐 권장사항에 대한 조치가 있더라도 새로운 취약점이나 뭐 치명적인 씨브이가 추가적으로 보고가 계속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AI 도구는 높은 생산성 향상과 정말 유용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보안 위협을 초래하기 때문에 뭐 전적으로 믿기보다는 훌륭한 보조자이자 보조 수단으로 활용하면서 이제 안전과 보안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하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 제가 이번 취약점 사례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십오 년도 AI 개발 도구 주요 취약점 사례 세 가지를 주제로 선정하여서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이십 분이 뭐 유익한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씨엔에스 권성민 선임이었습니다.